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 벌써 색이 변하면서 단풍이 들고 있습니다. 낮에 햇빛이 강하니까 이렇게 잎이 겹쳐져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 식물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요. 처음 본다고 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복습도 할 겸 다시 한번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이 식물이 대극가의 여우주머니입니다. 이 앙증맞게 달려있는 작은 열매 때문에 여우주머니란 이름이 붙었고요. 한방에서는 전초를 밀감초라고 합니다. 맛은 달고 쓰며 서늘한 성질입니다. 독성이 없는 식물로 생초를 생즙을 내어 복용해도 좋고요. 주로 말려서 약재로 이용합니다. 작은 식물이지만 약효가 뛰어나고 약초로서는 우리나라와 특히 중국에서 옛날부터 많이 쓰여온 유명세가 있는 약초입니다. 네, 우선 이 여우주머니는 간에 좋은 약초입니다. 간의 기를 맑게 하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염이 있습니다. 간 기능 저하로 인한 황달, 간염을 치료하고요. 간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담낭에도 좋습니다. 이담작용이 있는데 담즙의 분비를 촉진하는 작용이 있어서 위의 기능을 돕고 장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장의 염증과 이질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이 약초에 함유된 코질라진이라는 물질은 비형 간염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하고 치료하는 데 효능이 있습니다. 이 약초를 원료로 해서 국내 제약회사에서 특허를 내고 간의 해독작용과 손상된 간세포 재생을 촉진하는 헤파가드정이라는 치료제를 만들어 시판 중에 있습니다. 네, 또한 항암작용이 있어서 암을 예방하고 눈 건강에도 좋아서 눈을 밝게 하며 야맹증에 효과가 있습니다. 급성 결막염, 각막 혼탁과 핏줄이 서고 아픈 증상을 치료합니다. 이 여우주머니는 신장과 비뇨기계에 효능 있는 약초입니다. 요로 감염 등으로 인해서 소변 보기 힘들고 잘 나오지 않고 자주 마려운 증상을 치료하며 요로결석을 배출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신장의 염증으로 온몸이 붓는 수종을 가라앉혀줍니다. 또한 소아감적이라고 하는데 소아의 영양불량 상태를 개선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해독작용이 뛰어나서 독사나 해충 등에 물렸을 때 생즙을 마시면 효과가 좋고요. 각종 염증이나 원형 탈모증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이 여우주머니 약재 이용은 여름부터 가을에 전초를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 이용합니다. 하루에 말린 약재를 십오 내지 삼십 그램, 생초는 삼십 내지 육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물의 양은 일 리터 내외로 먹기 편한 양으로 하면 됩니다. 외용 시에는 생초를 지져서 환부에 발라줍니다. 오늘 여우주머니 밀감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